샴발라 차차. Welcome to the Carpe Diem. 안녕하십니까, 광대고양이나르입니다. 오늘은 무주 스키장에 왔습니다. 보드 타러 왔고요. 지금 에코가 아니구나. 여기가 코러스 슬로프를 타러 올라가는 길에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자, 앞에 보시죠. 경치 죽입니다. 근데 밑에 아무것도 없어요. 옆에는 저희 어머니 <laughs> 그리고 새아버지. 다음 주는 이제 홍천 디발디파크로 갑니다. 다음 주에도 하나 영상 하나 찍어서 올리도록 할게요. 그럼 다음에 볼게요. 바이바이.
내려가, 내려가.
예?
내려가, 타고 내려가.
한 번 더.